가위바위보. 왼쪽 승. 현자리 그대로 가겠답니다. 자, 줄 잡으시고. 하나, 둘. 구수 1위 승. 도란도 힘이 많이 없어졌습니다. 긴장 일어서세요. 자, 1위. 리스크다운. 우후. 자, 선수 다 했습니까? 선수 다 했어요. 자, 이벤트 감사합니다. 자, 하나에 줄 잡아 둘에 일어서 호랑이 시작. 하나, 둘. 자, 준비해주세요. 국회승. 선수 외는. 자, 선수 저리 앉아. 선수 앉으세요. 앉으세요. 자, 이쪽에 맞죠? 잘 들으세요. 잘 들으세요. 중간에 한 명 끼어들다 보면 조금 기겁 뺍니다. 자, 하나에 줄 잡아. 둘에 일어서 호랑이 시작합니다. 자, 오늘 승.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여기 앉아, 상규야. 여기.
자, 줄 놓고 하나 앉으세요. 줄 잡고 둘 일어서. 자, 갑니다. 예, 마름 1, 2, 승.
자, 4강 경기는 3판 2승 10초승입니다. 3판 2승.
구수 1위, 묵계 1위 준비됐습니까?
벌써 심판이 이래 바꿀 데가 어디 있어?
심판도 동네 주민입니다.
아, 되는데.
줄 놓으세요. 줄 놓으세요. 줄 놓으세요. 자, 선수들 확인하고요. 선수 확인됐습니까? 오른쪽 선수 확인됐어요. 자, 하나, 둘, 구슬 1위 승. 자리 교체. 심판하다가 선수에 오있길래 기분 더럽죠. 선수 기분이 이런 겁니다. 자, 묵계 1, 2, 1위 준비됐죠? 구수 1위 하나. 이런 경우가 어디 있을까? 둘, 센터입니다. 센터. 구수 1위 2승.
두 번째 경기. 두 번째 경기. 자, 경기는 10초 3판 2승제. 자, 제자리에 앉아. 자, 선수 1m. 선수 1m 뒤로. 아까 물병을 넣어.
자, 하나.
하나, 둘, 일어서. 자, 오르하기 시작합니다. 첫판 5대 1이 승. 자, 자리
자리 바꾸고. 자리 바꾸고. 아, 좀 가사 땡기라 가시.
자리 바꿔요. 자, 경기 상금은 3등 30만원, 2등 40만원, 1등 50만원입니다. 자, 10만원을 목숨 걸 겁니다. 예. 자, 선수 자리에 앉아. 자, 됐죠? 자, 하나, 둘, 일어서. 자, 후루하기 시작합니다.
오대승. 자, 3판 2승 저 경기 시간은 20초. 좋았어, 이제. 자, 하나, 앉아. 자, 하나, 하나, 앉아. 둘, 일어서. 묶개 1위, 1승. 자, 잘 바꾸세요. 자, 선수 1m 뒤로. 아니요, 1대0. 자, 묶개 영재 이기면은 결승전이죠. 3위지요. 30만원. 자, 해주라 봐라. 자, 하나, 해줘. 둘. 묶개 1위, 3위. 자, 대망의 결승전.
자, 어제 1위 선수 다 왔지요. 선수들 앉아주세요. 선수들 앉아주세요. 내가 앉는 게 아니고 선수들이 앉아야죠. 자, 대망의 결승 첫 번째 경기입니다. 자, 선수 착석. 줄 땡기지 마세요. 줄 땡기지 마세요. 잘 아시지요? 하나, 둘, 호랑이 소리. 5대 1위가 가짠다고 웃고 있어요. 자, 그래도 길안면 5대 1위.
드디어 왔다.
자, 3단 준비. 자, 첫 번째 경기, 결승전 첫 번째 경기. 하나, 둘, 5대 1이 1승. 자리 교체.
첫 번째 바로 때. 예, 고맙습니다. 정이요, 이거 제 사쿠라.
자리 교체.
물 먹었어, 물 먹었어. 앞에 나와본다.
맞아요. 안 돼.
정이요, 힘 안 쓴다 카이잖아.
자, 선수 착석. 두 번째 경기. 결승전 두 번째 경기.
너무 땡기지 마.
영화한테 가져.
줄 살짝 잡고. 하나, 둘,
가자!
5대 1이 우승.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이겼으면 세리머니도 없나?
자, 5대 1이 세리머니 한번 하고 가세요. 세리머니.
자, 이벤트 5대1, 5대1 앞으로 나오세요. 5대1 앞으로 나오세요. 5대1, 5대1 선수 전부 다 앞으로 나오세요. 자, 디스코 타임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길안 면민 여러분. 원래 재밌게 봤지요? 박수 한번 부탁드려요.